안녕하세요. 저는 서른세 살 여자입니다. 저는 다가오는 봄에 결혼을 하는 예비 신부이기도 해요. 제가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된 이유는 저에겐 남들과는 다르게 조금 특별하신 엄마가 있습니다. 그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는 중학교 입학을 앞둔 이른 봄날 친엄마가 하늘의 별이 되셨어요. 저는 위로 언니가 하나 있습니다. 당시 중학교 삼 학년인 언니와 이제 입학하는 저를 잘 부탁한다는 말만 아빠에게 남긴 후 돌아가셨죠. 엄마는 건강검진에서 위암이 발견이 되었는데 이미 그때는 시기가 너무 많이 늦어 손을 쓸 수 없는 지경이었다고 해요. 암 환자다 보니 굉장히 고통스러워 하셨어요. 어렸던 저는 그런 엄마의 모습을 보면서 매일 자기 전 하늘에다가 제발 엄마를 아프게 하지 말아달라고 기도를 하고 자곤 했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도 엄마가 영영 사라지게 되는 것은 아닐까 많이 불안했었던 것 같아요. 숨을 거둔 엄마가 저희 자매에게 유품으로 남겨주신 것은 금목걸이와 금반지, 그리고 병원에 너무 오랜 시간 계셔서 몇 장 찍지 못한 사진들 뿐이었어요. 그렇게 아빠는 저희 자매를 홀로 키우시기 시작하셨답니다. 아빠는 그 후로 이 년 동안 술에 취해 사셨어요. 저희를 먹여 살려야 하셔서 일을 그만두지는 않으셨지만 저녁마다 술에 취해 잠드셨죠. 어떤 날 밤에 화장실에 가고 싶어 잠에서 깨면 아빠의 울먹이는 소리가 종종 들려왔었어요. 그럼 저는 숨을 죽이곤 했었죠. 제가 중학교 삼 학년이 되던 어느 가을날 저희 집엔 낯선 여자 한 명이 찾아왔었습니다. 생각해보니 어느 순간부터 아빠가 술에 의지하시는 빈도가 뜸해졌었는데 그게 그 여자 때문이었었던 거였어요. 같은 회사에서 일을 하다 서로 진지한 사이가 되었다는 아빠의 말씀에 배신감까지 들었죠. 아직 엄마가 돌아가신 지 고작 이 년밖에 안 되었으니까요. 그 여자를 보고 누구냐고 낯설어하는 저희 자매들의 물음에 아빠는 새엄마야, 인사드려 라고 하셨어요. 그때까지도 엄마를 잃은 슬픔을 가지고 있었던 전 반발심이 들었어요. 저는 그 여자를 인정할 수 없었죠.
그 여자가 아빠의 옆자리를 차지하는 것을 인정해버리면 정말 엄마가 너무 슬퍼할 것 같았거든요. 엄마라고 부르라고 강요하는 아빠의 말씀을 한창 사춘기를 겪고 있던 저와 언니는 따르지 않았습니다. 원래도 아빠는 애지중지에 저희 자매를 길렀지만 엄마가 돌아가신 이후로는 두 사람 몫을 하며 키워야 해서 그런지 손바닥 한 대 맞지 않고 컸어요. 그랬더니 아빠는 아줌마, 나가요. 우리 집에서 나가란 말이에요. 라고 씩씩거리면서 소리를 치는 저희 자매에게 처음으로 회초리를 드셨습니다. 언니는 미친 듯이 휘둘러지는 매에 아주 어설프고 어색하게나마 엄마 라고 불렀지만 전 끝까지 그렇게 부르지 않았어요. 그러고 싶지가 않았거든요. 제가 엄마라고 불러서 인정을 하면 돌아가신 제 친엄마가 하늘에서 정말 많이 슬퍼할 것 같았고, 그래서 영영 사라지게 되는 존재로 취급하는 것 같았어요. 아빠는 고집스럽게 입을 다물고 있는 제 모습에 크게 화가 나셔서 손바닥에 핏방울이 맺힐 정도로 때리셨습니다. 새엄마가 울고불고 말리셔서 더는 맞지 않았지만 그런 모습도 저에겐 가식적으로 보였죠. 그렇게 일 년이 지났어요. 일 년이 지난 시점에도 저만은 새엄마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같이 사는 여자 또는 동거인 정도로 여겼고 제게 새엄마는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사람이었죠. 고등학교를 입학을 하게 되는 날 제 방에 놓여진 엄마 사진에 대고 입학했다며 인사를 하는 제 모습을 보신 아버지는 그날 제 보물인 사진을 뺏어가셨어요. 제가 이렇게 엄마 사진을 매일 보고 있으니 새엄마에게 정을 붙이지 못하는 것이 분명하다며 떠난 사람을 왜 보내주지 못하냐는 이유셨죠. 그때부터 새엄마를 향한 반발심은 본격적이었습니다. 반발을 넘어 어쩔 땐 증오스럽기까지 했어요. 너무 미웠거든요. 저희 동네는 꽤나 작은 동네기도 하고 저희가 여기 오래 살았기도 해서 동네 사람들끼리도 다들 저희 집 사정을 잘 아세요. 그런 동네 사람들은 새엄마를 보고 선녀라고 말을 했죠. 저렇게 선한 사람은 없다면서요.
젊은 여자가 장성한 딸이 두 명 딸려있는 이혼남에게 시집와서 저렇게 마음고생하기 쉽지 않다고 뒤에서 동네 아줌마들은 수군대기도 했습니다. 전 그런 말이 어쩌다 제 귀에 들려오게 되는 날이면 집에 도착해서 새엄마에게 위선자라며 비아냥거렸죠. 새엄마는 그런 제게 소리치지도 꾸짖지도 나무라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속상하다는 듯 눈물만 펑펑 흘릴 뿐이었죠. 그리고 아빠에게도 제가 그렇게 버릇없게 굴었다는 사실을 말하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새엄마의 그런 모습이 더욱 위선처럼 느껴졌어요. 마치 이런 저의 모든 것까지 품어줄 수 있겠다고 자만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하루는 수업 시간 도중에 제가 급히 응급실로 실려간 적이 있었습니다. 담임 선생님 등에 업혀서요. 이상하게 그날따라 배가 계속 아팠었는데 도중에 정말 찢어지는 듯 미치도록 아팠거든요. 그런데 병원에 가니 맹장이 터졌다고 긴급수술을 들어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보호자가 필요하다고 하면서요. 그때 새엄마가 병원으로 오셨죠. 선생님의 전화를 받자마자 헐레벌떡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급하게 나온 게 어찌나 티가 나던지 맨발에 슬리퍼도 짝짝이로 신고 병원으로 제 이름을 부르며 뛰쳐들어왔어요. 제게로 달려와 숨을 몰아쉬는 새엄마를 보니 뭔가 형용할 수 없는 감정이 올라오더라고요. 난생 처음 수술대에 올라야 하는 순간이 되니 겁이 많이 났습니다. 그때 새엄마가 수술실로 향하는 제 손을 꼭 잡으며 정연아, 아줌마 밖에서 기다릴 테니까 아무런 걱정도 하지 말고 잘 다녀와. 금방 끝날 거니까 너무 무서워하지 말고. 알겠지? 라고 했죠. 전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고 새엄마의 손길을 조용히 뿌리치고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런 제 모습에도 새엄마는 무서워하는 저를 다독여 주었어요.
맹장 수술이 끝난 뒤에도 입원을 하는 내내 제 병원에서 떠나지 않으셨죠. 아빠가 집에서 자고 오라 말을 하셨는데도 새엄마는 집에 잠깐씩 들리는 정도를 제외하고는 계속 병원에만 계셨어요. 그 몇 시간 자리를 비웠다 돌아오면 병원 밥이 너무 부실하다며 제가 좋아하는 반찬을 직접 해오시거나 맛난 것들을 사다 주셨어요. 그렇게 천사같이 착한 인성을 저는 가식이라고 부정했어요. 저는 새엄마의 지극정성인 간호를 통해 빠르게 회복했습니다. 또 한 번은 제가 항상 지니고 다녔던 엄마의 금목걸이를 소위 학교의 일진으로 불리는 여학생에게 뺏길 뻔한 적이 있었어요. 예쁘니 자기를 달라고 하는 아이에게 전 줄 수 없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랬더니 목걸이를 뺏으려고 제게 달려들더라고요. 그래서 난생 처음으로 치고받고 싸웠습니다. 머리채도 잡고 뺨도 때리고 발로도 차고 서로 그렇게 죽일 듯이 싸우다가 다른 학생들의 신고로 찾아온 학생주임 선생님에 의해 싸움은 끝나게 되었죠. 결국 각자 부모 중 한 분이 다음날 학교로 오셔야 했습니다. 저는 아빠에게 말을 하면 사진처럼 목걸이를 뺏길 것만 같았어요. 엄마 유품 때문에 싸운 것이니까요. 그래서 새엄마께 말씀드렸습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상처가 난 제 얼굴을 보고 놀란 새엄마께 내일 학교에 가야 된다고 싸워서 그렇다고 통보했어요. 놀란 표정으로 괜찮냐는 물음엔 대답도 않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다음날 전 새엄마와 함께 아침에 교무실을 찾았어요. 어렸던 전 무슨 자존심인지 싸운 이유를 당장 말하라는 선생님의 말씀에도 입을 꾹 다물고 버텼죠. 저를 때렸던 애는 자기 잘못을 먼저 말할 리도 없었습니다. 목격자들의 증언으로 그 아이가 엄마의 유품인 금목걸이를 뺏으려고 했고, 저는 목걸이가 뺏기기 싫어 정당방위를 한 것으로 판명이 났어요. 사실 제 새엄마는 항상 제가 집에 돌아오면 살갑게 맞아주시고 제가 싹수 없이 무시하고 비아냥거려도 환히 웃어주시면서 항상 나긋나긋하게 말씀하세요.
제가 아플 때면 밤새 간호하시기도 하죠. 그렇게 한없이 여리고 선하게만 남아있던 새엄마는 그날 처음으로 제 앞에서 언성을 높였습니다. 아무래도 고등학교 삼 학년이 되던 때다 보니 대학 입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일은 선호하지 않는 분위기여서 적당히 서로 화해하고 넘어가자는 선생님의 말씀과 가해자 학생 그리고 그 어머니의 뻔뻔한 태도에 새엄마는 당장 학교폭력위원회를 열라고 화를 내셨지요. 지금 정현이의 금품을 갈취하려고 한 데다 애 얼굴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게 지금 사과 한마디로 넘어갈 문제처럼 보이세요? 애들 장난으로 이렇게 됐다며 이런 식으로 넘어가면 저 학생이 보복하지 않으리란 보장은 어디 있나요? 그리고 왜 서로 사과해요? 정현이가 먼저 때렸어요? 정현이는 지금 사과를 받아야 할 입장이에요. 그 사과를 받아들여 용서를 하고 말고는 정현이가 정해야 하는 입장이죠. 가해자 학생의 대학 입시 때문에 학폭위를 안 열고 넘어가려는 거 모를 줄 아세요? 왜 그걸 선생님과 가해자 측에서 정하시는 거죠? 당장 학폭위 여세요. 저희는 이번 일 그냥 넘어가지 못합니다. 그렇게 소리치는 새엄마의 모습을 처음 보게 되어 많이 놀랐어요. 새엄마의 커다란 분노에 선생님과 가해자 학생 측은 태도를 바꾸었지만 새엄마의 입장은 그대로였습니다. 결국 학폭위가 열렸고 저는 피해자라 아무런 처벌을 받지 않았어요. 상대 쪽에서 먼저 때려 정당방위를 한 것이 되었고 그 아이는 일주일 동안 정학을 당했죠. 그때 새엄마가 제게 그러셨습니다. 정현아, 괜찮아. 잘했어. 내가 너였어도 엄마의 물건을 뺏기는 상황에 같이 때렸을 거야. 정말 다행이다. 목걸이가 망가지지 않아서. 그치? 오늘 집에 오면 네가 좋아하는 피자 시켜 먹자. 라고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그때부터였어요. 우리 엄마의 존재를 인정하고 제가 그은 선을 넘지 않으려 노력하는 새엄마에게 마음의 문을 열게 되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지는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그 사건 이후로 한결 우리의 관계는 유해졌어요.
여전히 아줌마라 부르는 저를 따뜻하게 대해주셨죠. 수능을 치게 되던 날 아침, 새엄마는 제 방으로 찾아와 찹쌀떡, 엿, 포크, 휴지 등등 성적을 잘 받을 수 있다는 물건을 모두 챙겨오셨어요. 수능 도시락을 싸주시며 수능 치는 당사자인 저보다 본인이 더 떨린다고 말씀하셨죠. 그해 수능에서 저는 역대 최고의 점수를 받아 제가 꿈꿔왔던 대학교에 입학할 수 있었습니다. 대학교는 다른 지역에 있었기 때문에 기숙사에 살아야만 했어요. 아빠와 새엄마 두 분 다 같은 지역에 있길 바랬었지만 제가 원했던 대학교란 소리에 기꺼이 축하해 주셨어요. 기숙사로 먼저 떠나야 하는 날이 다가왔죠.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속으로 차라리 잘 됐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점점 정을 주고 있는 제 모습을 보며 친엄마에 대한 자책감이 많이 들었었거든요. 지금 집을 떠나 앞으로도 독립을 하겠노라, 더는 집으로 돌아오지 않겠노라 다짐했습니다. 제가 살게 될 기숙사로 출발했고 고향을 떠났어요. 아빠와 새엄마는 제 기숙사까지 따라오셨죠. 새엄마는 기숙사 방안까지 들어오셔서 손수 침대보를 깔아주고 이것저것 단정하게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몸 건강히 잘 지내라는 말을 하시고 돌아가시려고 했죠. 차에 탄 새엄마와 아빠를 배웅하는 순간 조심히 가세요 라는 제 말에 새엄마는 기어이 눈물을 쏟아내셨습니다. 제가 뭐가 그리 예쁘다고 그러시는 건지. 그렇게 싱숭생숭한 마음으로 고향을 떠나 새로운 곳으로 향했습니다. 기숙사에 입주해서 짐을 푸는 순간 저는 그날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눈물을 감출 수가 없었거든요. 캐리어 맨 안쪽에 제가 넣지 않은 짐이 하나 있더라고요. 종이 가방이 돌돌 말려있는 모양이었죠. 뭔가 싶어 종이 가방을 풀어 안에 있는 짐을 꺼내보니 편지 봉투 하나와 핫팩 꾸러미, 장갑과 목도리가 들어있었습니다. 새엄마였습니다. 편지를 펼쳐보니 새엄마의 가지런하고 정갈한 글씨체가 눈에 들어왔어요. 편지 내용은 딱히 길지 않았어요.
정연아, 아줌마야. 내가 너의 예쁜 얼굴을 보고 직접 말을 하고 전해줄 용기가 없어서 이렇게 몰래 너의 짐꾸러미에 섞어서 보내본다. 정연이가 다니는 대학교는 정말 명문대인데 자랑스러워. 하지만 서울은 아직 많이 춥다고 들어서 너에게 줄 목도리와 장갑을 샀어. 잘 사용해 주었으면 좋겠어. 아무리 껴입어도 많이 추울 테니까 내가 넣어둔 핫팩들도 요긴하게 사용하길 바랄게. 그리고 나의 욕심이 커서 빠르게 돌려주었어야 할 물건을 이제야 너에게 돌려주는 나를 용서해 주었으면 해. 너에게 엄마가 되어주고 싶어 욕심을 부려 미안해. 라는 편지에는 아빠가 제게서 뺏어갔던 엄마와 찍은 사진 몇 장이 동봉되어 있었습니다. 새엄마는 아빠가 뺏어간 사진을 되찾았지만 자기를 의지해 주었으면 해서 돌려주길 망설였던 것이었던 거죠. 뭐랄까, 왜 늦게 주었냐고 화를 내기엔 새엄마의 사랑이 올곧이 느껴지는 선물들과 편지에다가 그리고 떠날 때 보여준 눈물들 때문에 화도 나지 않았습니다. 이제껏 독하게 먹었던 마음이 한순간에 녹아내렸습니다. 그동안 홀로 쌓아온 벽들이 와르르 무너지는 듯 했고 감정이 북받쳤어요. 저는 엄마 사진을 쓰다듬으며 엄마, 미안해. 새엄마는 내가 정말 딸 같나 봐요. 나도 새엄마를 우리 엄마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아. 미안해요. 라며 그날 밤 눈물을 펑펑 흘렸습니다. 울다 지쳐 잠든 그날 밤 꿈을 하나 꿨는데 오랜만에 친엄마가 나타나셨어요. 꿈속에서는 친엄마가 제게 환히 웃어주셨고 절 꼭 안아주시며 괜찮아, 정연아, 다 괜찮아, 괜찮아 하며 다독거려 주셨죠. 전 다음날 아침 눈을 뜨자마자 새엄마의 전화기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른 아침에 무슨 일이 생긴 거냐며 걱정부터 하시는 새엄마에게 전 아니요, 주신 선물 잘 받아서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어서 전화드린 거예요.
엄마 라고 말했어요. 새엄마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어요. 아마 지금 생각하면 놀라셔서 아무 말 못하신 것 같네요. 저는 조금 있다가 나가봐야 해서 이만 전화 끊을게요, 엄마. 라고 어색하게 서둘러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몇 분 뒤 새엄마가 제게 문자를 보내셨어요. 고마워, 우리 딸. 이라고 말이에요. 그때부터 새엄마에게 의지하기 시작했습니다. 방학 때마다 본가로 내려갔고 엄마에게 안기기도 했어요. 뒤늦게 부려보는 어리광이라 어쩔 땐 부끄럽기도 했지만 그보다 좋은 감정이 많이 들어 기꺼이 부끄러움을 감수했습니다. 친구들 이야기, 진로 이야기 등등 이때까지 하지 못한 이야기들까지 많이 나눴죠. 대학 생활을 열심히 했어요. 그러던 와중에 제게도 첫 남자친구가 생겼습니다. 남자친구를 소개해주려고 본가로 내려갔을 때 새엄마는 새로 산 것으로 추측되는 예쁜 원피스를 입고 동네 입구까지 마중을 나오셨어요. 저를 보고는 손을 흔들며 환히 웃어주셨죠. 남자친구에게 새엄마를 소개해주는 순간 오빠, 인사해. 우리 엄마야. 어때? 우리 엄마 엄청 이쁘지? 라고 웃으며 새엄마를 소개해주니 새엄마는 그때도 울컥하신 듯 했습니다. 새엄마는 기쁘다는 듯 반가워요. 정연이 엄마예요. 라며 남자친구와 인사를 했어요. 본가에 도착하자마자 새엄마는 밥을 차려주셨는데 식탁 위에 올라온 음식들은 온통 제가 좋아하는 반찬으로 가득했어요. 연신 웃으며 제 밥 위에 반찬을 올려주셨죠. 대학교 졸업 후엔 운이 좋아 저와 남자친구 둘 다 저희 본가 쪽 지역에 각각 출근할 수 있게 되었어요. 아쉽게도 전공이 달라 회사는 다르지만요. 직장을 다니고 첫 월급은 새엄마께 봉투째로 드렸더니 함박웃음을 지어주셨습니다. 제가 철이 없던 시절 많은 상처를 드렸는데도 저희 가족을 품어주시는 새엄마는 이제 제가 가장 존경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저희 아빠와 재혼하고 난 후에도 아이 계획을 하지 않으셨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간사한 동물이라 혹시라도 새엄마가 아이를 낳아버리면 저희와 차별하지 않을 수 있다는 확신이 없어서 아빠와 임신 계획을 세우지 않기로 하셨대요. 가끔씩 회상을 하게 될 때면 저런 새엄마를 미워했던 과거가 부끄러울 때도 종종 있습니다. 결혼 허락을 받을 당시 저희 아빠보다도 더욱 서운해하셨어요. 언니와 아빠는 축하한다고 박수까지 쳤었는데 말이에요. 그렇게 오는 사월 미래를 약속한 제 신랑은 바로 그때 만나던 남자친구입니다. 남자친구도 저희 엄마와 아주 잘 지내요. 어쩔 땐 제가 질투가 다 날 정도죠. 제가 재혼한 가정에서 자랐단 사실도 마음 깊이 이해해주는 따뜻한 사람입니다. 이제 제 삶에 새엄마가 계시지 않은 것은 상상이 잘 되지 않아요. 항상 제가 주는 사랑에 곱절로 베풀어 주시는 새엄마는 돌아가신 저희 엄마가 주신 선물 같네요. 결혼 준비를 하는 도중 혼주석에 무조건 앉아달라는 제 부탁에 여전히 소녀처럼 감동의 눈물을 지으시던 엄마 모습이 떠오르네요. 서른세 살이 된 지금의 저는 몇 달 뒤 결혼을 합니다. 결혼을 앞둬서 그런 건지 몰라도 마음이 정말 많이 뒤숭숭해요. 그러다 보니 이렇게 옛날 생각이 참 많이 나기도 하네요. 너무 늦은 나이부터 어리광을 부릴 수 있게 되어 사랑한다는 말을 자주 해드리지 못했어요. 부끄럽다는 이유로 말이에요. 이제는 자주 해드리려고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 사연을 읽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하는 일 잘 되시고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여러분들 모두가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엄마에게 하고 싶었던 말을 끝으로 이만 글을 마치겠습니다. 엄마, 제가 너무 많이 사랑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리라 믿어요. 항상 제가 주는 사랑에 감동해 주신 후 제게는 더 큰 사랑을 곱절로 베풀어 주셔서 너무 좋아요. 항상 엄마 앞에서 어린아이가 되는 듯해서 아직 많이 부끄럽지만 이제 저만 엄마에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엄마가 의지할 수 있는 딸이 되도록 할게요. 엄마, 제가 많이 사랑해요.